안녕하십니까. 서산시의회 의원 문수기입니다. 도대체 주차장이 무엇이길래 이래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2024년도 5월 24일 지난달 임시의 마지막 본회의인 날 아침 10시 개의 전 시장님께서는 제 자리에 오셔서 언론에 나와 있는 대로 일단 말씀은 하셨습니다. 그런데 욕설은 안 하셨다고 합니다. 존경하는 안효돈 의원님이 재연을 하셨습니다. 욕설을 듣고 한동안 앉지를 못했습니다. 멍했습니다. 그날 오후 5월 24일 비서실에 제 방에서 전화를 합니다. 32초, 오후 4시 46분 시장님과 통화를 하고 싶습니다. 시장님 지금 결제 중이신데요. 아, 그래요. 많이 밀렸죠? 얼마나 기다리면 될까요? 그러면 의원님, 지금 들어간 결제가 끝나고 나면 의원님께 전화 오셨다고 메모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하는데 32초 걸렸습니다. 저 통화가 끝나고 아무런 답변을 들을 수 없었고 전화 통화도 할 수 없었습니다. 5월 27일 현대오일뱅크 페놀 유출 사건 서산중앙지방법원 재판이 있던 날입니다. 전 서산시의회 환경오염대책특별위원회 의원님들과 중앙지방법원 방청 및 항의 집회를 갔다 오면서 본 정책지원관에게 휴대폰으로 버스 안에서 전화를 합니다. 5월 27일 오후 3시 19분 발신 41초. 그로부터 10분여가 되지 않은 오후 3시 26분에 다시 착신 전화가 옵니다. 받았습니다. 발신 이유는 지원관님, 제가 의회에 도착하면 4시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에 4시 정도 넘을 것 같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시장님과 면담 일정을 비서실에 전화해서 잡아주시면 좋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오후 3시 26분에 바로 전화가 왔고 5시에 시장님과 면담 일정을 잡았다고 했습니다. 같이 가시는 의원님은 강문수 의원님, 안효돈 의원님, 최동묵 의원님, 저 이렇게 4시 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후 5시에 면담 일정 약속이 잡혔습니다.
4시 반이 넘어서 의회에 도착해서 부랴부랴 비서실에 갑니다. 4시 50분경 비서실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도착하자 담당 공무원께서 그런 약속한 적 없다. 취소됐다. 약속 자체를 잡은 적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던 도중 오후 5시 5분, 뭐 언론에도 나왔기에 말씀드립니다. 부끄럽지만 말씀드립니다. 시장님과 저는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본회의장에서 표현도 나왔으리라고, 그렇게 했으리라고, 후배니까 그랬으려나 어느 정도 이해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면서 개인 전화로 전화를 합니다. 5시 5분에. 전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연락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같이 갔던 동료 의원님과 저는 40분 이상을 기다리다 결국은 발길을 돌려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5월 28일 정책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의회 정책간담회에서 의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이러이러한 사안이 있습니다. 동료 의원 전부 다 회의하는 회의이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장님, 이만저만한 사안이 있습니다. 의원님들도 보셨겠지만 이 부분 바로 잡아 주십시오. 의장님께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직접 가서 사과를 듣거나 유감 표명을 받고 재발 방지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셔서 정책간담회가 마쳐졌고 그날 오후 의장님께 전화를 받았습니다. 사과할 의향이 없으시다. 욕한 사실 자체를 부인하시는 것 같다. 5월 28일 그래서 3시 19분에 시장님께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시장님, 문수기 의원입니다. 의장님께 이야기 들었습니다. 본회의장 욕설에 대해 사과하실 의향이 없으시다니 정말 유감입니다. 시장님, 내일부터 사흘간 의정연수를 가게 됩니다. 부디 그간 다시 한번 숙고하시어 개인적으로라도 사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산시의회 의원 문수기 올림. 아무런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전 후배이기에 앞서 저 또한 시민들이 뽑아준 의원입니다.
아무런 답변을 듣지 못한 채 시장님께서는 장외 여론전을 벌입니다. 존경하는 안효돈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시장님의 SNS, 언론, 모든 시민이 여기 서 있는 본 의원 몇 배는 더 시민들이 주목하고 보고 있습니다. 전 2차 가해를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입을 맞췄다. 3인 성우, 시정농단. 아무래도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다. 그러나 그 결단이 이 글에 있던 본 의원한테 주먹질하는 것인지 시민들한테 주먹질하는 것인지는 모르나 저 사진만 내리는 결단인 줄은 몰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저 주먹질하는 사진만 내리고 글만 남아있습니다. 지금은 글도 없다라고 들었습니다. 시정농단, 지방자치단체인 시의 행정에서 개인의 욕심을 채우거나 이익을 차지하는 행위로 인해 지방자치단체인 시를 큰 혼란에 빠뜨리는 것, 시정농단입니다. 저와 그리고 저와 입을 맞춘 의원, 반대하는, 주차장을 반대하는 의원들에 대하여 그만한 권한이 있게 평가해 주셨다면 감사한 일이나 제가 시정을 운영하지 않는데 어찌 시정농단이 있겠습니까? 대선배로서 대선배한테 본회의장에서 시민이 뽑아진 의원이 욕설을 들어도 사과 한마디, 야, 문 의원 잠깐 와봐. 아, 내가 좀 그랬네. 이런 사과 한마디면 됐을 것을 사과 한마디 듣지 못하는 의원이 어떻게 시정농단을 합니까? 주차장 문제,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투명하게 거짓 해명하지 마시고 밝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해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